요즘 작은 일에도 마음이 쉽게 상해요. 예전엔 아무렇지 않았던 일들인데 최근 이런 마음 자주 드시지 않나요? 지하철에서 누군가 나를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기분이 나쁘고, 마트에서 점원이 조금만 무뚝뚝해도 괜히 서운한 마음이 들고, 심지어 날씨가 흐린 것만으로도 하루 종일 우울해지는 날들 말이에요. 그러다 문득 거울을 보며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겁니다. 내가 왜 이렇게 예민해졌지? 예전엔 이렇지 않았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변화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오늘 이 시간, 왜 우리 마음이 예전보다 더 흔들리는지, 그리고 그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조용히, 단단하게 나를 지키는 방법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나이가 들수록 감정이 더 섬세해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젊을 때는 바쁘게 살아가느라 감정을 깊이 들여다볼 시간이 없었어요. 아이 키우고 직장일하고 집안일 하느라 감정보다는 해야 할 일에 집중하며 살았죠. 그런데 이제는 시간적 여유가 생기면서 비로소 내 마음을 바라볼 공간이 생겼습니다. 그동안 미뤄둔 감정들이 하나둘 올라오기 시작해요. 어떤 때는 오래된 상처가, 어떤 때는 새로운 서운함이, 가족의 무심한 한마디에 왜 날 이해하지 못할까 하는 마음이 들고, 친구의 안부 전화가 없으면 내가 소홀히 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뉴스를 보다가도, 책을 읽다가도, 산책을 하다가도 문득문득 마음이 무거워질 때가 있어요. 이제는 감정을 억지로 눌러 참는 것도 힘들고, 그렇다고 그 감정에 휘둘려서 소리를 내는 것도 나중에 후회만 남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감정을 없앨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건 분명히 가능해요. 제가 알려드릴 첫 번째 방법은 감정과 거리 두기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자녀가 엄마는 몰라요 라는 말을 했을 때 보통은 이렇게 생각하죠. 저 아이가 날 무시하는구나. 이렇게 키웠더니. 하지만 잠깐 한 걸음 물러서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아, 지금 내 안에 서운함이 올라오고 있구나. 그 말을 듣고 내가 상처받았구나.
똑같은 상황이지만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지 않나요? 첫 번째는 감정에 빠져 있는 상태이고, 두 번째는 감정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감정을 관찰하는 순간 그 감정과 내가 하나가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마치 물 위에 떠있는 나무잎을 바라보듯이요. 감정도 똑같습니다. 올라왔다가 가라앉기를 반복하는 파도와 같아요. 중요한 건 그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해변에 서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감정에 끌려가지 않는 마음을 만들기 위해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작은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매일 오 분간 내 호흡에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복잡한 명상법이 아니에요. 그저 눈을 감고 들숨과 날숨만 느껴보는 거예요. 생각이 떠오르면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고 또 생각이 떠오르면 또 호흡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마음속 소란스러운 파도가 점점 잔잔해집니다. 두 번째, 감정 일기를 써보세요. 오늘 왜 서운했는지, 무엇이 나를 건드렸는지 솔직하게 적어보는 거예요. 글로 쓰다 보면 복잡했던 감정이 정리되고 나 자신을 더 잘 이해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비슷한 상황이 왔을 때 더 현명하게 반응할 수 있어요. 세 번째, 하루에 한 번은 나 자신을 다정하게 위로해 주세요. 누가 나를 속상하게 했든 내가 나를 토닥여주는 연습을 해보세요. 오늘도 참 많이 참았구나. 고생했어. 괜찮아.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 다른 사람이 해주지 않는 위로를 내가 나에게 해주는 거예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차곡차곡 쌓이면 마음 깊은 곳에 고요한 호수 같은 평정심이 자리 잡게 됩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나이가 들면 마음도 단단해진다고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살아온 세월만큼 상처도 많고 아픈 기억도 많아서 오히려 마음은 더 연약하고 예민해집니다. 그리고 그것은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것은 우리가 더 깊이 느끼고 더 세심하게 사랑할 줄 알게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다만 이제는 그 섬세한 마음을 지키는 방법을 배워야 할 때예요. 감정의 파도가 몰아쳐도 휩쓸리지 않고 잠시 멈춰서서 바라볼 수 있는 내적인 힘을 기르는 것이죠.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아, 지금 내가 이런 걸 느끼고 있구나 하고 바라보는 연습. 그것만으로도 우리의 일상은 훨씬 덜 흔들리고 마음은 훨씬 더 평온해집니다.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 언제나 고요한 평안이 자리하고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오늘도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